안녕하세요. 오늘도 인증하러 왔습니다. 오늘 우리 공부방 공부방 또 오늘 또 큼직큼직한 수익도 많이 나왔죠. 또 오늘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사일 공부방 어제 상먹은 넥서스, 넥서스 어제 영상 보세요. 우리 어제 넥서스 상 먹었다고 영상 올렸을 거예요. 그리고 공부방 넥서스 고가 십육 점 삼 퍼센트 추가 상승. 우리 공부방이요, 단타가 아닌가 아니고 엄밀, 엄밀히 말하면요, 단기 스윙이거든요. 왜냐면요, 한번 우리가 어떤 제가 어떤 자리에서 올리냐면요, 한번 올라갔다가 눌리더라도 다시 오르는 종목만 올린단 말이에요. 그 여기서 우린 여기서 매매한단 말이에요. 여기서 만약에 상을 먹으면 그 다음날에 팔고 눌린 저점에 또 잡아서 또 들어가서 또 먹고 나오는 이런 매매란 말이에요, 우리 공부방이. 근데 주로 여기 매, 이 바닥권 이 청상 상승 일팔 때 엘리어트 파동, N자 파동, N자 파동을 일 차, 일 파, 이 파, 삼 파를 먹고 나오는 매매를 노리는 방인데, 우리 방이 뭐 무슨 단타만 하는 줄 알던데 사람들이. 단타 아니고 단기 스윙이에요. 엄밀히 말하면. 왜냐면요, 상승 일 파에 들어가서 상 치면은 그 다음날 팔고 눌림에 또 잡아서 또 먹고 나올 수 있고, 상 안 치면 여기서 팔고 눌림에 더 만약에 여기서 안 팔았다 그럼 눌림에 또 사서 쭉 끌고 나와서 먹고 나오는 매매. 제가 한번 올렸다가 내려도 다시 오르는 종목, 다시 오르는 종목만 제가 올린단 말이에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시초가 매매는 했고, 그 하이젠 알앤엠하고 나인테크하고 한국전력 요 눌림 매매 요 세 개 보자 그랬어요. 그리고 어제 상 먹은 종목은 충분히 추가 상승 나왔고, 위메이드 플레이 이건 아침에 제가 올렸단 말이에요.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간다 이거는 하면서 좀 이따 인증할게요. 아무튼 이렇게 큼직큼직한 수익 내왔단 말이야. 어, 어, 누가 단타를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뭐 다, Bella는 단타만 한다 말했다 하더라고요. 아니라고요. 우리 공방은 단기 스윙이라고 내가 몇 번 얘기하노. 단기 스윙이 시간 대비 효율성이 제일 좋다고요. 시간 대비 효율성이 제일 좋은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뛰게 하는 매매가 아니라고요. 우리는 맨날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뛰게 하는 놈들한테 배우면은, 배우면 평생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밖에 못 먹는단 말이에요. 어제 우리 공방 어제 상, 어제 상 먹은 넥서스 고가 십육 점 삼 퍼센트 추가 상승. 어제 상 먹었다 올렸죠. 그 고가 오늘 몇 프로? 십육 점 삼 퍼센트, 십육 점 공삼 퍼센트 추가 상승이죠. 그리고 아침에 시초가 매매 가능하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갈 가능성이 있다고 올린 위메이드 플레이 저가 대비 고가 삼십일 점 팔칠 퍼센트 수익권 발생이란 말이에요. 위메이드 플레이 제가 좀 이따 인증할게요. 이 오늘 위메이드 플레이가 저가 대비 고가 수익권이 삼십일 점 팔 퍼센트 이상 수익권이 나왔단 말이에요. 저가 대비 고가. 제가 아침에 인증할게요. 그 아침에 그거 보세요. 공부방에 올린 거. 위메이드 플레이 아침에 제일 첫 종목으로 올렸단 말이에요. 제가 보여드릴까요? 위메이드 플레이. 아, 영어구나. 잠시만요. 위메이드 플레이 아침에 올린 거.
이건 다 공부 내용이고. 아침에 보세요. 아침에. 아, 여덟, 장 열리기 전에 여덟 시 사십이 분에 올렸단 말이에요. 위메이드 플레이랑 어제 시초가 상먹은 넥서스는 뭐뭐뭐 해서 어떤 이유로 오늘 고가 이십 퍼센트는 가지 않을까 조, 조심스럽게 예측해 볼 수 있지만 뭐뭐 하면은 부-, 뭐, 뭐, 뭐 하면은 거기가 고점이다. 이렇게 또 올렸어요. 그래갖고 오늘 아침에 첫 종목 위메이드 플레이 딱 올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첫 종목 위메이드 플레이 딱 보고 계신 분들, 째리고 계신 분들 있었단 말이에요. 그럼 저가 대비 고가 수익률이 삼십 몇 프로 수익권 나왔죠. 그리고 또 그 다음 종목도 인증할까요? 시초가 대장 하이젠 알앤엠이 장초반 상한가 이후 정확한 눌림 저점에서 또 고가 상한가. 제가 하이젠 알앤엠도 올렸단 말이에요. 이건 검색기에 떴단 말이에요. 검색기에 딱 여기 써 떴단 말이에요. 그럼 눌리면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 공부방 타점에 의하면 딱 공부 타, 우리 공부방 오시면 타점 잡는 법 공부를 알려드려요. 그럼 여기서 이까지 십 퍼센트 수익권 발생이죠. 상 한번 쳤죠. 그리고 또 제가 여기 눌림 저점 여기서 정확한 저점 꼬달에서 또 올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고가 상한가 또 쳤죠. 그러면 십 퍼센트를 두 번 먹고 나온 거죠. 그러고 나서 얘가 눌림 타점, 얘가 제가 여기서는 다시 안 올렸는데 하다면 여기서 만약에 우리 공방 타점에 의하면 여기서 딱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들어가면 또 고가 한 거의 한 팔 퍼센트 수익권 또 발생이죠. 보여드릴까요? 이 고가가 고수의 영역이란 말이에요. 이런, 이런 자리에서 눌림 자리, 이런 자리에서 상승이 또 잘 나오거든요. 왜냐면 얘가 시초가 대장이라고 검색기에 딱 떠 있었어요. 보여드릴까요? 공부방 하이젠 하이젠 시초가에 시초가 검색기 이 종, 이 우리 검색기 좀 이따 또 인증할게요. 검색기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 아침에 딱 하이젠 내가 대 시초가 대장 이러면서 딱 떴단 말이에요. 보세요. 아홉 시 사 분에 보세요. 아홉 시 사 분에 하이젠 하이젠 알앤엠이 내가 대장 멋있죠? 내가 대장 이러면서 딱 떴단 말이에요. 이러면 거의 다 고가 상한가란 말이에요. 우리 시초가 대장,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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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 종목 딱 혼자 딱 떠 있었단 말이에요. 하이젠 알앤엠이 딱 여기서 아홉 시 사 분에 떴단 말이에요. 그러면 딱 요 자리. 그럼 딱 요 자리 떴잖아요. 그럼 눌리면 잡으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잡으면 고가 십, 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 발생이죠. 십일 퍼센트 이상 수익권 발생이죠. 고가 상한가니까. 보여드릴까요? 하이젠 알앤엠의 상한가 이후 정확한 눌림 최저점에서 또 고가 상한가란 말이에요. 제가 정확한 눌림 최저점 잡은 거 내역 보여드릴까요? 하이젠. 또 하이젠 시초가 대장 하이젠 알앤엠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했죠. 먼저 한번 상 먹고 나왔고, 그리고 여기서 이거 시간 보세요. 정확한 시간. 일 차 매수에 반만 해라. 아홉 시 오십육 분에 일 차 매수에 반만 해라. 딱 요 자리, 딱 요 자리에서 올렸단 말이에요. 아홉 시 오십육 분에. 정확한 저점 잡는 법이 있어요, 여러분. 그 여러분 모르시죠, 그거. 리딩방에서 실력 없는 새끼들은요, 실력 없는 놈들이 리딩방에서 맨날 돌파매매만 하는데, 이 정확하게 아홉 시, 아홉 시 그, 그 이십 몇 분, 그 몇 분이었지, 아까 전에.
아홉 시 오십칠 분 딱 요 자리잖아요. 딱 요 저점 최저점 자리 딱 요 자리잖아요. 여기서 여기까지 또 수익권 또 고가 십 퍼센트 또 수익권 발생이죠. 최저 눌림 최저점에서 잡았단 말이에요. 제가 올렸단 말이에요. 이것도 고가 십 퍼센트 이거 상친다. 이거는 제가 목표가도 올려드렸단 말이에요. 공부방 하이젠 알앤엠, 하이젠 알앤엠은 목표가가 상한가지요. 보세요. 하이젠 알앤엠 시초가 대장이고 검색기에서 대장 자리, 자리를 지키고 있으므로 목표가가 상한가이지요. 또 올렸단 말이에요. 목표가 상한가 딱 정확하게 딱 찍었죠. 그리고 또 십 퍼센트 이상 두 번 먹고 나왔죠. 어, 그리고 또 그 다음 종목도 인증할까요? 그 다음에 나인테크도 정확한 저점 타점에서 충분한 단타 수익권 발생. 제가 이게 눌림매매 가는 종목 딱 세 종목 올렸단 말이에요. 하이젠 알앤엠 나인테크. 나인테크도 딱 요즘 딱 요 저점 꼬다리에서 올리, 올렸단 말이에요. 저점 여기 최저점에서 보여드릴까요? 나인테크. 근데 나인테크는 오늘 상 안 칠 종목이라서 전 매매 안 한다 그랬어요. 근데 들어가신 분 있단 말이에요. 나인테크. 보여드릴까요? 여기서 또 올렸단 말이야. 나인테크. 열 시 사십팔 분 시간 여기 오른쪽 날짜가 깜빡깜빡하고 이렇게 스크롤이 되는 건 조작이 아니란 말이에요. 열 시 사십팔 분에 올렸잖아요. 나인테크 여기서 여기서 뭐뭐면 이게 타점입니다. 그래서 올렸잖아요. 나인테크 딱 정확하게 여기서 올렸단 말이에요. 보여드릴까요? 여기 타점 딱 정확하게 여기 딱 요 시간에 딱 요, 딱 요, 딱 요 저점 꼬다리 여기서 딱 저점 발바닥 각질에서 정수리 여드름에 파는 거 좋아하는데 저는 딱 발바닥 각질에서 딱 샀잖아요. 그리고 정수리, 정수리 여드름까지 딱 이게 수익권 몇 프로지? 이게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으니까 육 점 팔 퍼센트 수익권 발생이죠. 그리고 또 나인테크 그 다음에 또 무슨 종목 올렸더라. 나인테크도 정확한 저점 타점에서 충분한 단타 수익권 발생 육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시초까지 한국전력 올렸단 말이야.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우리 검색기 여기서 보는 건데요. 이거 오전타 기본 단타, 이거는 눌림매매 검색기고 이거는 아침에 돌파매매 시초가 매매 검색기인데요. 이거는 오전장 단타 검색기. 다 시장 핵심 대장주만 되잖아요. 한국전력. 한국전력이 오 퍼센트 상승 때 나왔, 나왔을 때 떴는데 제가 우리는 다른 거 위메이드 플레이 매매한다고 에, 제가 요거 조금 늦게 올렸단 말이에요. 한국전력 보여드릴까요? 원래는 오 퍼센트 상승 때 딱 떴단 말이에요. 검색기에서. 한국전력 보여드릴까? 아침에 몇 시에 올렸는가? 한국전력. 한국전력은 오 퍼센트 상승 때 고가 오 퍼센트 검색기에 떴었겠지요. 하고 한국전력 아홉 시 팔 분 올렸단 말이에요. 한국전력 보여드릴까요? 시초가 대장 하이젠 알앤엠 떴죠. 이게, 이게 눌려, 눌리면 우리가 십 퍼센트 이상씩 두 번 먹고 나온 종목이죠. 이거는. 그리고 오전장 단타 한국전력 십 퍼센트 이거 오 퍼센트 상승 때 떴, 떴을 거란 말이에요. 오 퍼센트 상승 때. 이거는 우리 그 위메이드 플레이 삼십, 수익권 삼십 몇 프로짜리 그거 매매한다고 이거, 이건 못 봤단 말이에요. 제가 늦게 올렸단 말이에요. 이거, 이거 눌림에 잡아라 올렸단 말이에요. 하-, 한국전력 둘 다 눌림매매 가는 종목이네. 올렸잖아요. 아홉 시 팔 분, 칠 분 팔 분에.
그러면 아홉 시 칠 분 팔 분이면 이 자리인데 눌림매매 눌리면 우리, 우리 저점 타점 딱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서 딱 잡는단 말이에요. 여기서 뭘 딱 보고. 그럼 여기서 잡았으면은 여기서 이만큼 수익권 발생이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수익권이 몇 프로지? 십일 퍼센트 상승 때부터 이십이 점 팔일 퍼센트 상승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충분히 십일 점 십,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수익권 발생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오늘 저는 오늘 이거 한, 한국전력 이거 들어가가지고 길게 종가까지 홀딩 해가지고 그게 오늘 이백만 원 넘게 벌었단 말이에요. 좀 이따 인증할게요. 오늘 이렇게 해서 사람들 인증을 받았단 말이에요. 물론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요, 막 이렇게 막 수익을 길게 끌고 가지는 못해요. 이게 제, 제 수익 인증이에요. 오늘 거. 저, 저도 원래 평소에는 시드가 작은데 한국전력은 좀 크게 들어갔어요. 원래 평소에 시드 작아요. 원래는. 오늘 이백만 원 벌었죠. 며칠 전에 육백만 원 벌었죠. 그 전날에는 또, 그 전날에도 또 오백만 원 넘게 벌었죠. 어, 이게 누구나 이런 수익 가능하다고. 제가 특별히 잘나서 그런 게 아니고요. 제가 공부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해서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저점 타점 타점 잡는 법을 알고, 눌린 타점 세력이 물량 모을 때 같이 모을 줄 알고 이런 매매를 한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이백만 원 넘게 벌고 나왔죠. 그리고 이보세요. 이한배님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시 옛날에 당연히 계셨던 분인데 오랫동안 다른 방에서 거기 제가 공부방 육 개월 쉬었거든요. 그 육 개월 쉬는 동안 다른 리딩방을 돌아다니시면서 돈을 많이 잃으셨대요. 그래갖고 결국엔 우리, 아, 내가 살던 곳이 꽃밭이었구나 하면서 공방에 다시 돌아오신 거거든요. 그리고 이한배님 오늘 팔십구만 이천 원 버셨단 말이에요. 이 한 달 회비가 첫 달만 이백이십, 첫 육 개월만, 첫 육 개월만, 육 개월 총 계약. 다른 방은 막 리딩방보다 공방이 원래 더 비싼데 우리 공방은 총 육 개월씩 계약인데 육 개월 동안 첫 육 개월 이백이십, 그 다음 육 개월에 백이십밖에 안 한단 말이에요. 한 달에 이십만 원 꼴이란 말이에요. 한 달에 이십만 원 꼴이 이런 방이, 어, 이런, 한 달에 이십만 원 꼴이 이런 방이, 어, 첫 달에 왜 이백이십이냐. 공부 내용이 왕창 쏟아지는 그게 비용이 백만 원밖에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한, 그 한 달 수익이 팔백만 원, 아, 파, 하루 만에 팔십구만 원, 구십만 원 벌고 하루 만에 이백만 원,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이렇게 벌어버리면은 그 회비가 아까울까요? 전혀 안 아깝지. 우리 공부방에 안 오면 저 완전 손해인데. 이, 이 공부방 이 검색해 보세요. 시장 핵심 대장 좀 되잖아요. 카카오게임즈 대장이죠. 하이젠알앤엠 오늘 시장 핵심 대장이었죠. 한국전력 시장 핵심 대장이죠. 어, 카카오뱅크 보여드릴까요? 카카오뱅크도 카카오페이가 대장인데 카카오페이가 오늘 거래 정지라서 쉬니까 카카오뱅크가 움직였잖아요. 카카오게임즈랑 시장 핵심 대장이죠. 그 엘에스일렉트릭 같은 경우 제가 여기서 올린 종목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눌리면 더 간다 하고 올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보세요. 이게 유월 십육일 이 관심 종목 보세요. 이게 조정시 매수 가능 종목들인데 이게 승률이 백 퍼센트란 말이에요. 어, 엘에스일렉트릭 눌림의 상승이죠. 삼성 S, 삼성 에스디에스도 눌림에 매매 가능 종목이라면서 눌려, 눌림 때 제, 여기가 제가 정확한 저점 타점 잡아서 올렸단 말이에요. 그 이만큼 상승이죠. 여기서 여기까지 수익률이 몇 프로지? 이십일 퍼센트부터 마이너 보자. 이십 퍼센트부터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 발, 삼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권 발생이죠. 어, 우리 방에 누가 단타만 한다고 누가 모함하던데, 모함이에요. 우리 공부방은 엄밀히 말하면 단기 스윙이에요. 충분한 단타 수익권에서 물량 한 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에서 물량의 팔십 퍼센트 정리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로 마음 가볍게 홀가분하게 끌고 가는 매매란 말이에요. 매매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그 딱 내 이익 보존 딱 걸어놓고 그렇게 하거든요. 이 보세요. 그러고 나서 또 보세요. 디앤디 파마텍 여기도 이것도 눌림에 또 상승이죠. 몇 프로, 이건 몇 프로 수익권인지. 디앤디 파마텍 제가 십, 디앤디 파마텍 언제 올린 종목이지? 유월 십육일. 십육일. 아, 여기서 올렸네. 아, 여기서 또 유월 십육일 올렸죠. 그럼 여기서 추가 상승이 몇 프로지? 여기서부터 이까지. 이것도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 발생이죠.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뛰게 하는 방이 아니라고요. 단타 매매하는 방이 아니라고요. 그리고 또 위메이드 플레이 보세요. 오늘 같은 경우에 저가 대 제가 고가 이십 퍼센트 수익권 나온다. 시가 이하 눌림자리에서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올렸는데 이건 저가 대비 고가 삼십이 점 몇 프로 수익권 발생이죠. 삼십 퍼센트 훨씬 이상 수익권 발생이죠. 클로브 같은 거 이런 거 우리 매매 안 해요. 이런 거는. 매매 안 하는, 매매 안 하는 종목 거르는, 종목 거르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도 우리 공부방 공부 내용이라서 이런 건 쳐다도 안 보고, 미투온도, 미투온은 눌림 최저점 매매 이런 거 들어갈 수 있, 있었고, 있었지만 매매 안 했고, 그게 두산밥캣 우리 상승 초입에 이런 거 매매해야죠. 이런 거. 한국전력, 하이젠알앤엠, 나인, 나인테크 이런 거 매매해야지. 미투온은 제가 말해 며칠 전에 영상에 올렸잖아요. 이제 곧 고점, 단기 고점이다 올렸잖아요. 미투온은 단기 고점이에요. 단기. 완전 고점은 아니고 아무튼간에 어떻게 어떻게 얘는 어떻게 움직일 수 있냐면요. 스윙 자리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여기서 반등이 한번 더 나올 수는 있어요. 물론. 근데 다시 스윙 자리까지 내려왔다가 스윙 자리에서 다시 올릴 거예요. 얘는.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서 또 우리 공방 오늘 이렇게 또 큼직큼직한 수익권 발생이란 말이에요. 왜냐면요. 리딩방보다 공방이 비싸요. 그리고 이 보세요. 수익. 사람들 수익. 이백, 오늘 제 거 이백만 원 벌었죠. 어, 이백만 원 벌었죠. 이한배님 팔백팔십구만 이천 원 버셨죠. 이분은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인데, 이거 누구지? 어느 분이시지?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인데, 현충성님. 아, 이분도 옛날에 계셨던 분이다. 다 옛날에 들어오셨던 분들이 다시 들어온단 말이에요. Bella님 방이 꽃밭이었다. Bella님이 최고 숨은 고수다. 재야의 고수다. 나만 알고 싶은 방이지만 남아달라 하면서 공방 후기를 막 남겨주신다, 주시는 말이에요. 지금 보시는 영상 댓글 상, 댓글에요. 후기도 거기 다 적혀놓은 거 달아놓게 그것도 보세요. 이 리치님 수익 보세요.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뛰기 아니잖아요. 십 점 구 퍼센트 수익이죠. 사 점 오 퍼센트 수익이죠. 어, 그리고 이건 제가 한국전력은 제가 차후 일봉상 눌림에 또 간다고 올렸는데 이거밖에 안 드셨네. 아무튼 로다님도 수익 인증 맨날 맨날 해주고 계시잖아요. 로다님 수익 보세요.
육 점 구팔 퍼센트, 육 점 칠삼 퍼센트, 넥서스 팔 점 육이 퍼센트, 하이젠알앤엠 사 점 사칠 퍼센트, 어, 두산퓨얼셀 팔 점 이칠 퍼센트, 스튜디오미러 칠 점 칠일 퍼센트, 에스케이, 에스케이 이터닉스 칠 점 구사 퍼센트, 넥서스 오 점 공오 퍼센트. 이 몇 프로, 오늘 하루 만에 몇 프로 수익 내신 거지? 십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에 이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에 이십이 퍼센트, 이십칠, 이십팔 퍼센트에 삼십육 퍼센트에 사십 퍼센트에 오십이 퍼센트. 오, 하루에 만에 오십, 오십삼 퍼센트 이상 수익권 발생이잖아요. 로다님은. 그럼 천만 원으로 매매하면 하루에 오백만 원 버신다는 거잖아요. 이런 매매가 가능하다고 공부하시면은, 이거 보세요. 전부 다 수익, 로다님 인증 맨날 맨날 해주고 계시잖아요. 감사하게도. 조이님 인증 보세요. 조이님. 조이님도 보세요. 조이님 봐봐요. 수익률 점점, 제가 말했죠. 우리 공방에 들어오시면 특징이 있어요. 맨날 사람들이 영 점 몇 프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뛰기 해요. 그러다가 점점점 수익률이 늘어난다고요. 한번 지켜보시라고요. 조이님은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인데 점점 수익률이 늘어나고 있는 기미가 보이시죠. 이제 이 오늘 하루 만에 몇 프로 보셨지? 어, 오 퍼센트, 육 퍼센트, 한 칠 퍼센트 보셨네요. 더 수익률 점점 늘어나요. 조이님도. 어, 이렇게 하면서 이게 비케이님 인증 보세요. 비케이님 하루 만에 이게 한 달 이번 달 수익 인증이에요. 이번 달 수익 천삼백구십만 원, 천사백만 원 버셨잖아요. 비케이님 우리 공방 오래 계신 분인데 이 년 되신 분인데 이제 마스터 하셨죠. 이제 숨 비케이님이 인증도 잘 자주 안 해주시거든요. 비케이님은 왜냐면은 좀 요즘에 그 얼마 전에 교통사고가 나왔는 사고가 있어가지고 교통사고인가 아무튼 사고가 있어가지고 수술하셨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요즘에 한동안 계속 매매를 쉬었대요. 그 계속 매매를 쉬다가 최근에 잠깐 매매한 거래요. 월말에 인증하려고 했는데 중간 정산 올립니다. 얼마 전부터 길게는 매매 못하고 매매 시작했다. 얼마 전부터 매매 시작했다. 왜냐면 입원 중이셨거든요. 그 마취해갖고 수술하셨단 말이에요. Bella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경사 났죠? 이렇게 우리 공방. 이렇게 우리 방에 공부방에 들어오셔갖고요. 저는요. 고수 안 돼갖고 고수 안 되시는 분 못 봤어요. 거의. 중간에요. 자기가 포기하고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한 번씩. 나는 추격 매수가 도저히 안 고쳐진다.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추격 매수 할 일이 없는데 우린 눌림매매인데 자꾸만 추격 매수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나가시는 분이 가끔 진짜 한 거의 백 명 중에 한두 분 계세요. 나머지 분들은요. 다 이렇게 성공하신단 말이에요. 제가 다 봤어요. 제가 이때까지 공부방분, 공, 공부방 분들이 오고 가고 하는 공부방 분들이 인원이 굉장히 많은데 그 졸업하신 분도 굉장히 많고 옛날에 하루님 같은 경우도 졸업하고 나가셨고 하루님 조-, 굉장한 고수가 돼갖고 스윙 저점 타점 바닥에 잡았고 그분은 스윙으로 끌고 가는 매매 마스터 하시고 나가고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수익이에요. 누구나 가능하단 말이에요. 공부하시면. 근데 여러분들이 직장 다니면서 그렇게 힘들게 번 돈, 어, 그걸, 그 가정을 이-, 이루, 이뤄야 되는 돈인데, 어, 자식들 먹여 살려야 되는 돈이고, 노후 대비해야 되는 돈인데, 그거를 갖다 주식에, 이 위험한 주식을 갖다가 공부 안 하고 매매하시면은, 돈 잃는단 말이에요. 깡통 찬단 말이에요. 가랑비에 옷 젖듯이 손절하다 돈 다 날린단 말이에요. 맨날 물려있고. 어, 그리고 그거, 그게 어떤 돈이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힘들게 번 돈, 아파도 출근하고 남 눈치 보면서 번 돈인데, 가정을 이루어야 되는 돈인데, 그거를 공부를 안 하고 매매하면 주식은 노름이고 도박이란 말이에요. 주식은 노, 공부 안 하고 매매하면 노름 도박이고, 공부하고 매매하면 기회가 매일매일 기회가 마구마구 쏟아지는 평생 노다지란 말이에요. 주식은 공부하면 노다지예요. 이런 수익이 누구나 가능하단 말이에요. 공부하고 매매하면. 이것도 며칠 매매 안 하신 거란 말이에요. 얼마 매매 안 하신 거란 말이에요. 근데 비케이님 꾸준히 원래 인증해 주시던 분인데 요즘에 입원을 하셔갖고 그 인증을 못 하, 못 하셨는데 월말 인증만 해주시거든요, 이분은. 응? 그, 이, 그래, 아무튼 간에 이거는요, 누구나 이런 수익이 가능하니까요. 그게 육 개월 회비가 백이십, 첫 달, 첫 육 개월만 이백이십이고 나머지 육 개월은 계속 한 달에 이십만 원꼴 백이십밖에 안 할 때 지금 들어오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 며칠 매매 안 하셨는데 천, 천사백만 원 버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냐, 우리 공방이 큼직, 워낙 수익이 큼직큼직하고 이 수익률은요, 일 점 팔삼 퍼센트 이거는요 실제 수익률이랑 다르게 찍혀요. 이거는 이거랑은, 이거는 무시해야 되는 거예요. 실제 실현 수-, 수익률이랑 다르고 시드도 이렇게 크지 않, 이렇게 크진 않아요. 이거는 총 매수 매도의 합이거든요. 아무튼간에 이게 천사백만 원, 이게 누구나 이 수익, 이런 수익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것도 굉장히 안전해요. 왜냐하면 제가 바닥 첫 상승, 상승 일 파 때 딱 올리고 엘리어트 파동 보세요. 일 파 때 올리고 눌리면 이 파, 상승 삼 파가 또 나오는 종목만 올리기 때문에 물려도 다시 수익권 주는 종목만 올린단 말이에요. 고점 꼬달에서 추격 매수, 고점 꼬달에서 추격 매수 몰빵만 안 하면 된단 말이에요. 우리 공방은. 몰빵해도 다시 수익권 주는 종목들이란 말이에요. 거의 다. 대부분이. 그러니까 수익률, 수익률이 백 퍼센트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공부하시면요, 이런 수익이에요. 누구나 가능하니까요. 아까 제가 말, 보-, 인증해드렸잖아요. 다 눌림 최저점 지금까지 계속 인증했잖아요. 항상 눌림 최저점 꼬다리 발바닥 각질해서 딱 잡는 거 이때까지 계속 인증했잖아요. 지난 영상도 쭉 다 보세요. 해가지고 해갖고 지금 여-, 보시는 영상요, 지금 다 유튜브 폰으로 대부분 보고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유튜브에 보면은 제 사진을 콩 눌러요. 그럼 제 사진을 콩 누르시면은 그거 있단 말이에요. 홈 버튼을 콩 눌러요. 유튜브에. 그 유튜브에, 유튜브 보시면은 제 사진을 콩 눌러요. 그러면 제, 제 사진 콩 누르면 홈 있잖아요. 홈. 홈을, 홈에서 보면 동영상 쇼츠 게시물 있잖아요. 게시물을 콩 눌러요. 그럼 여기 제가 맨날 맨날 인증해 놓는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다 인증해 놓거든요. 저점 꼬다리에서 잡은 방법, 추가 상승 가능성 있습니다. 하이젠알앤엠, 시초가 대장 뭐 이런 거 다 인증해 놓는단 말이에요. 이게 다 보시고 공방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요 댓글에요.
유튜브 영상 댓글에 어, Bella가 달아놓은 일 대일 영어로 된 라인 링크 무-, 누르고 이게 공방 관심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그리고 가입하세요 빨리. 왜냐면은 이거 지금 제가 할 때 하셔야지. 이거 공부 안 하고 매매하면은 평, 평생 그게 돈 다 잃는데, 지금 검색기 이거 하나만 해 보세요. 검색기 검색기 하나만 해도 이게 몇십억의 가치를, 몇백억의 가치를 한다고, 진짜 못해도 일억 십억의 가치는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카카오게임즈 떴죠. 카카오게임즈는 여기 이 자리에서부터 떠 있었단 말이에요. 장 초반에부터. 어, 이 보세요. 이거 카카오게임 떴죠. 한국전 하이젠알앤엠 떴죠. 한국전력 떴죠. 카카오뱅크 떴죠. 엘엑스 일렉트릭 떴죠. 그 위메이드 플레이 떴죠. 이 돈은 여기서 버는 거란 말이에요. 돈은 여기서 또 골라가 골라갖고 우리는 눌림매매 가능 종목 또 여기서 또 이 차로 또 먹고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리고 또 이거는 눌림매매 검색기고, 장 초반에 이런 종목 한국전력 이 종목 아까 인증했잖아요. 장 초반에 오 퍼센트대 상승에 바로 떴는데 우리는 하, 우리는 그 위메이드 플레이 먹고 나온다고 지금 이걸 대응 이거 늦게 올렸는데도 눌, 눌리, 늦게 올려서 눌림에 잡았는데도 이, 이게 시초가 매매 검색기란 말이에요. 눌림에 잡았는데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일 퍼센트에서 고가 이십이 점 십일 퍼센트대부터 고가 이십이 점 이이 퍼센트 상승이란 말이야. 못해도 쭉 끌고 가. 자, 이것도 차후 일봉상 눌리면 또 받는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러면 또 계속 끌고 가면은 단기 스윙으로 계속 끌고 가면 엄청난 상승이죠. 그러니까요, 우리 공방이요, 단타가 아니고 단기 스윙이라고요. 누가 모함하던데요. 모함했다던데요. 저도 제 친구한테 얘기 들었거든요. 야, 종목 토론실 가니까 사람들이 니 모함하던데, 니 단타라고, 니 단기 스윙 아이가? 이러더라고 친구가요. 그러니까 단기 스윙이거든요, 우리 공부방. 어, 물량 단타 수익권에서 물량 팔십 퍼센트 먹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 끌고 간단 말이에요, 우리는. 저는. 근데 다른 로다님 같은 경우에는 로다님 단타 수익권에서 조금만 팔고 로다님은 이십 퍼센트 이상에서 많이 팔고, 이게 다, 다 사람마다 다 스타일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단타 수익권 한 십 퍼센트 먹고 나오면은 팔고 팔십 퍼센트 팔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만 끌고 가거든요. 그냥 막 신경 쓰기 싫, 싫으면 막 다 팔아볼 때도 있고 더 가, 더 가는 거 알면서도 다 팔아볼 때도 있고 이렇거든요. 아무튼 간에요. 그러니까 공부방이 원래 리딩방보다 공부방이 비싸요. 리딩방, 리딩방은 삼 개월에 막 삼백, 오백 하잖아요. 공부방은 그게 오백만 원, 천만 원 방 많아요. 왜냐하면 자기 핵심 노하우들을 다 알려주고 이런 검색기 한번 들어와갖고 평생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에 더 비싼데, 황금선 하나만 띠꺼주고 이 천만 원이다 하는 사기꾼 새끼도 있고, 어, 이 뭐, 검색기 하루 종일 이것 떴다 저것 떴다 깜빡깜빡 난리가 나는 검색기 그런 거 주면서, 어, 하루 종일 매, 그기 주면서 매매라는 사기꾼 놈도 있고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공방 굉장히 저렴하단 말이에요. 첫 육 개월만 이백이십, 그 다음 육 개월 계약은 계속 육 개월 단위 백이십밖에 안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꾸만 공부방 분들이 제가 실력이 정확하게 눌린 저점 타점을 정확하게 매번 발바닥 각질해서 딱 정확하게 잡고 고점 꼬다리 정확하게 팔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계속 원래 계셨던 분들이 금방, 젊으신 분들은 금방 마스터하고 졸업하시고 그게 또 계속 계시는 분이 또 계속 계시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매매 종목 찾기 귀찮고 이러면 제 거 보시겠죠. 막 직장 다니고 바쁘시고 이러면 제, 제가 올리는 종목 보고 하시겠죠.
아무튼간에 이런 다 개인 매매도 다 성공하시고, 이 로다님 수익 인증 맨날 하루도 안 빠지고 해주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거짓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제가 거짓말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 있는 그대로 올린단 말이에요. 공방분들이 보는데 거짓말 못한단 말이에요. 아무튼간에 이렇게 하고 오늘 공방은 카카오게임즈가 대장이었고요. 검색해 떠 있었는데 제가 못 올렸어요. 이거는 개인 매매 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검색해 보고 들어가신 분들이 있다고요. 아무튼간에 이 검색해만 해도 진짜 일억, 십억, 백억의 가치를 한다 생각하는데 저는. 아무튼간에 이 검, 들어오시면 검, 검색계 만드는 법도 다 알려드리고 하니깐요. 자꾸만 혼자서 노름하고 도박하면서 돈 잃지 마시고 공방 들어오셔갖고 정확하게 저점 꼬다리, 저점 발바닥 각질을 사서 고점 꼬다리에서 파는 방법 공부하시고, 단기 수익 매매니까 단타 아니고 단기 수익이거든요. 그러니까 단기 수익 매매 하실 분, 시간 대비 효율성이 제일 좋아요. 우리 공부방에 공부하실 분들은 이 유튜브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까 거기 후기도 보시고 또 문의주세요. 공부방 감사합니다. 인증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공부방 또 큼직큼직한 상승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연평 승률 백 퍼센트입니다. 빨리 들어오세요.